자, 점프 밥 먹자. 오늘은 네 혼자 가봐. 응, 걸었잖아. 응, 밥 먹어. 그렇지. 이제 안 잡아도 되네. 밥그릇만 잡을게. 오늘은 광어입니다. 광어. 어제 광어 잡았어요. 살코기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그래, 그래. 스스로 먹어라. 이제 뒷다리 힘이 생겼네. 맛있지? 이 점프가 이래도 식탐이 대단한 애입니다. 예전에 냉장고 문 열어서 생삼겹살 한 근까지 먹었던 애예요. 아무튼 미니핀이 식탐이 대단하거든요. 그러니까 음식 조절을 가리질 못해요, 얘가. 그래서 많이 안 줍니다. 그래서 지금은 많이 주는 거거든요, 지금. 이 사료가 싫어, 이제? 사료만 빼고 먹네. 이런. 남았는데 사료도 안 먹어. 이것이 이제 입맛을 알았어. 사료가 싫은 거야. 생선이 그렇게 맛있어? 그래도 냄새는 맡을 줄 아네. 후각은 살아있네. 사료 3개 남았어. 할매! 점프 할매! 사료 3개 남았어, 이거. 안 먹어?
뱉어. 이런 큰일 났네. 아유, 너도 입이 고급질 명이다. 자, 가. 놀아. 가봐. 가봐, 놀아. 놀아, 놀아, 놀아. 달래야, 와서 인사해야지. 가봐, 놀아, 이제. 나도 아침 준비해야 돼, 이제. 어제요, 오늘 점프 먹방 합니다. 오늘은 구례 바람골 펜션 그 찐팬 구독자님이 오셨어요. 아니, 저기 구독자님, 배가 아주 이쁘던데요?
네. 네. 아, 예.
저기 엔진도 바꿨던데요? 새 걸로?
네, 좀 주머니 좀 털었어요. 이제 총알이 없어요.
아, 그렇죠.
이제.
아, 그래요?
이제 밥 하루에 두 끼만 먹으려고 이제 그렇게.
인터넷에서 저기 그 바람골 펜션 이렇게 검색해 보시면 거기는 청정 지역이에요. 그 산에서 바로 물이 내려오는 그런 지역인데,
아, 거기는 이제 섬진강을 두고서 이제 섬진강 바로 옆이죠.
아, 그 섬진강이에요?
예, 화개장터 건너편이라고 보면 되죠.
가까이 오세요. 마이크가 없어서 목소리를 크게 해야 돼요.
예? 아,
아니면 저희 구독자님들 지청구 먹어요. 이렇게 오셔서 해야 돼.
점프 얼른 저 밥 먹여야 되는데 점프?
자, 점프 밥 먹어야죠.
예, 점프 데리고.
잠깐만요. 심심찮게 얘기 좀 해주세요.
예, 예. 어? 예, 저요?
얘기 좀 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바람골 펜션, 아, 그 구례에서, 예, 올라왔습니다. 예, 황도이장님하고, 예, 연락을 해왔었고, 생필품, 황도 이장님한테 또 필요한 것들, 있는 것들, 또 이런 것들 가지고 또 와서 이장님한테 또 드릴 수 있는 것들 드리게 됐습니다.
저기 그 이틀 전에 저기 우레탄 폼 고장 났다고 그랬잖아요. 저 돌 쌓다가.
예, 아, 바지에 다 묻었던 거.
그래서 제가 부탁해서, 예.
예, 예.
아유, 이 바지를 지금 4일째 입네. 아이고. 그래도 뭐 입으면 어때요? 나 혼자 있는데. 아니, 이거 맞춰놓은 거예요? 점프야. 점프 기력 찾았어요? 아이고, 이거 막 걸어가면 어떡해. 어디 깨? 어디 깨?
예, 이게.
그랬다. 아, 이 음식은 참, 요거 김치찌개 한 건데, 물로 씻었습니다. 아, 기력 찾았어. 이거 봐, 이거.
먹을 때는 그냥 <laughs> 기가 막히다.
놔줘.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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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앉아서 먹지. 씨.
그래도 많이 좋아진 거예요, 지금.
고기 먹고 힘이 있네.
어제도 고기 굉장히 먹었잖아요. 삼겹살. 어? 삼겹살 정말 많이 먹었는데.
떨어질 것 같아.
안 떨어질 것 같아. 이 참 대단해. 목성하는 오래 살 것 같아. 좀 올해가 고비, 올해가
이게 몇 년, 지금 점프가 몇 년째 키우고 있다 그랬죠?
14년 됐어요.
14년이요?
네.
그럼 사람으로 치면은 약 98 정도.
98. 예.
그러면 현재 지금 점프 상태는 어떤 거예요, 지금?
이제 올해 고비라고 생각했는데, 아니, 더 살 것 같아요.
예.
올해 여기서 보내주려고 그랬는데, 예.
<laughs> 더 살 것 같아요. 더 건강해진 것 같아요. 서울에 있을 때보다.
많이 건강해졌어요. 여기 왔을 때는, 첫날에는 그래도 좀 이게 팔자걸음이 있거든요.
예.
뒷다리가 이렇게 넓게 했는데, 그러다가 이제 못 걸었어요.
예.
기력이 지금 났어요.
그러면 지금 시력도 안 좋은 상태인데가 귀는요?
홍삼 먹고.
귀는 잘, 아, 청각도 지금 상실한 상태예요?
청각도 상실이에요. 예, 예.
근데 어떻게 이장님 말씀 뭐 다 알아듣죠?
뭐 느낌으로 아나 봐요. 후각이 있으니까.
아, 후각으로.
예. 그리고 얘가 저기 달래를 무서워해요. 달래가 집에서 훈민정음을 놨었거든.
예.
그래서 눈치를 굉장히 많이 받고, 또 황도한테도 한번 물렸었어요.
아, 황도한테도 물렸어요?
얘가 식탐이 너무 강해서 황도 밥그릇에 손을 댔었거든.
황도 밖으로 계속.
그때 겨울이었는데 등허리에 피가 날 정도로 이렇게 물려서 그때 건강이 좀 악화됐어요.
이거, 그래,
얘도 건강 좋았었는데.
이제 다 먹었네요.
다 먹었지? 이제 나가 놀아. 나가 놀아봐. 달래한테 가봐. 달래한테 가봐. 달래야, 할머니한테 인사해야지. 할머니한테 인사. 그렇지. 아유, 착하게도 해. 말도 잘 들어, 우리 달래. 아유, 인사했어? 안녕히 주무셨어요. 그렇게 하는 거다. 그래, 그래. 자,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 참 상쾌하네요. 황도 날씨는 지금 구름이 약간 꼈습니다. 아침 맛있게 드세요.